안녕하세요. 저는 살면서 이혼은 남일이라고만 생각했어요. 제가 이혼을 하게 될 줄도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사연을 보내게 될 줄도 전혀 상상하지 못했어요. 저는 제 스스로 나름 결혼 생활도 잘했고 이 정도면 부부 사이도 좋은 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고 저도 이혼이라는 걸 경험하게 되었네요. 지금 생각해보니 이혼녀 딱지는 꼬리표처럼 따라다니긴 해도 이혼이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저의 만족스러운 이혼 생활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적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보다 한 살 많은 남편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한 살밖에 나지 않다 보니 오빠라기보단 친구 같았어요. 그래서 서로 장난도 잘 치고 티격태격거리며 연인보단 친구나 남매 같은 결혼 생활을 했죠. 저희는 같은 회사에 같은 부서 동기로 처음 만났었어요. 아무래도 같은 부서 동기라 저희 둘이 붙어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계약직으로 들어왔던 저희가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고 뜻깊은 날들은 늘 같이 했어요. 그러다 정이 들었고 동기에서 이성적인 감정으로 바뀌면서 연인으로 만나기 시작했어요. 동기로 지낼 땐 잘 몰랐는데 연인이 되고 나니 저희가 안 맞는 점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도 서로가 서로에게 맞춰나가며 만남을 계속 이어갔고 그렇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확실히 연애만 할 때보다 삼백육십오 일 붙어서 살다 보니 안 맞는 부분이 더 많더라고요. 남편도 노력하려고 하고 저도 노력하려고 하니 문제될 건 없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결혼하고 삼 개월 정도 되었을 때쯤 남편이 퇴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와는 다른 쪽으로 취직을 하고 싶다면서요. 저는 회사에서 남편이 어떻게 일해왔는지 잘 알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 잘 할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남편의 의견을 존중해 주었고 남편의 퇴사를 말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직장이라는 게 쉽게 구해지는 것이 아니었기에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남편은 취준생으로 지냈어요. 말이 좋아야 취준생이지 제가 벌어오는 돈으로 집에서 놀고 먹는 백수였죠. 당신 언제까지 집에서 놀 거야? 직장 안 다닐 거야? 퇴사할 때 나한테 한 말이랑 다르잖아. 당신 취업할 생각이 있긴 해? 하루 종일 컴퓨터만 하는데 그게 취업 준비하는 사람 태도야? 아, 아 나도 열심히 이력서 놓고 있어. 아, 그런데 불러주는 곳이 없잖아. 아, 나는 뭐 이러고 싶어서 이래? 불러주는 곳이 있어야 나갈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이제 막 컴퓨터 켰다. 누가 보면 하루 종일 한 줄 알겠어. 지금 켜서 내가 퇴근할 때까지 계속하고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모를 줄 알아? 제발 철 좀 들어라, 어? 삼 개월 시간 더 줄 테니까 그때까지 취업해. 알겠어? 아, 아, 네, 네. 알겠다고요. 아, 출근이나 하세요. 취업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남편은 직장을 구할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하루 종일 컴퓨터만 붙잡고 살았어요. 제가 취업하라고 말해도 듣는 둥 마는 둥 귀찮다는 듯 대답하기 일쑤였어요. 남편을 보고 있으면 체한 것처럼 속이 탁 막히는 게 답답했어요. 저는 남편의 시간을 저렇게 의미 없이 보낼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 그동안 모아온 돈과 적금을 깨서 남편에게 조그만 카페를 하나 차려줬어요. 남편은 카페 차려주니 커피 연구도 많이 하고 가게 운영을 잘 하더라고요. 열심히 하는 남편을 보니 잔소리 하지 말고 진작에 카페나 하나 차려줄 걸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이 생각했던 회사는 아니지만 군말 없이 커피 공부도 카페 일도 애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더라고요. 가게 규모는 작긴 해도 위치가 좋아서 그런지 카페를 찾아주는 손님들이 많았어요. 손님이 많아지는 만큼 당연히 매출도 날이 갈수록 좋아졌죠. 남편 혼자서 일하다가 손님이 많아지니 혼자서 하는 건 무리일 것 같아 알바생도 뽑고 거기가 운이 따라주는 건지 근처 더 큰 건물에 자리가 나서 확장 이전도 했어요. 안 그래도 가게 이전을 해야 하지 않을까 했는데 갑자기 건물 위치를 바꿔버리면 사람들이 안 찾아줄 것 같아서 근처 건물을 계속 물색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운이 좋게 걸어서 이 분 거리에 있는 더 큰 건물에 자리가 난 거예요. 저는 이 기회를 놓칠세라 바로 계약을 했어요. 덕분에 손님들도 길을 잃지 않고 저희 카페를 잘 찾아주었죠. 확장 이전하면서 에스엔에스에 핫한 분위기 있는 인테리어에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입소문 나면서 에스엔에스 좀 한다 하는 사람들은 죄다 저희 카페에 와서 사진을 찍어가곤 했어요. 셀카 맛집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이전보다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죠. 매출이 좋으니 저와 남편의 입은 귀에 걸려 있었어요. 저도 회사를 그만두고 카페 일이나 도울까 했는데 남편이 극구 반대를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다닌 게 아깝지 않냐면서 카페가 계속 잘 될 거라는 보장이 없지 않냐면서요. 오빠, 나도 회사 그만두고 오빠 따라서 커피나 만들까? 우리 카페 매출로도 먹고 살만 하잖아. 안 그래? 아이, 그렇긴 한데 지금까지 다닌 게 아깝지 않아? 너 승진 눈앞에 두고 있잖아. 아, 그리고 지금 우리 카페가 잘 되지만 계속 잘 되리란 보장도 없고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르잖아. 음, 그건 오빠 말도 맞네. 그러면 안 되지만 만약 카페가 망하기라도 하면 오빠 말처럼 우리가 먹고 살 돈은 있어야 하니까. 그래, 그냥 회사 계속 다니다가 가끔 우리 카페 일 좀 도와줘. 일한 돈은 당연히 줄 테니까.
저는 남편의 말을 따라 계속 회사를 다니면서 가끔 한 번씩 카페를 도와주기로 했어요. 퇴근하고 남편과 같이 집에 가려고 항상 카페에 들려서 마감 준비를 도와줬어요. 손님이 많아질수록 알바생도 많아졌는데 알바생이 여자뿐인 거예요. 여자만 세 명이라 가끔 힘쓸 때 남자 필요하지 않냐고 남자도 한 명 뽑는 게 어떠냐고 물었어요. 남편은 손사래까지 치면서 괜찮다는 거예요. 지금 알바생들 이쁘고 상냥한데 꼼꼼하게 일도 잘해서 남자 손님들도 많이 오고 실수도 안 하고 매출도 많이 올려준다면서 남자 직원 필요 없다고 절대 안 뽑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일을 잘하고 매출의 기여도가 높으면 오래 같이 일해야 하는데 남편의 말과는 다르게 알바생들이 자주 바뀌더라고요. 저는 무슨 사정으로 알바가 바뀌는지 모르겠지만 남자 직원 한 명 정도는 뽑으라고 말했어요. 제가 하도 뽑으라고 난리를 치니까 할 수 없이 남자 직원 한 명을 뽑았더라고요. 키도 훤칠하고 덩치도 있는 게 일 잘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직원 덕분에 여자 손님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남편은 남직원 뽑길 잘했다고 역시 아내 말 들어서 안 좋을 것 없다고 저를 치켜세워줬어요. 역시 돈이 있으면 사람이 여유로워진다고 저도 승진하고 남편 카페도 잘 되니 저희는 싸울 일도 없었고 서로 잘못을 해도 큰 싸움으로 안 만들고 너그럽게 넘어갔어요. 저희 집에 웃음이 끊이지 않을 만큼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그러다 제가 남편 차에 지갑을 두고 와서 혼자서 남편 차에 간 적이 있었어요. 지갑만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차 안이 전체적으로 너무 더러운 느낌이더라고요. 남편은 집이나 차나 제가 청소를 해주지 않으면 절대 자기가 청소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숨을 쉬고 차 안을 정리해주고 있었어요. 트렁크도 보나마나 난장판일 것 같아서 이왕 청소해주는 김에 트렁크도 해주자 싶었죠. 청소하려고 트렁크를 열었는데 트렁크 안에 명품 쇼핑백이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뭐가 들었나 슬쩍 봤는데 제가 얼마 전에 봤던 가방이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명품 가방이 하나도 없어서 그동안 일하느라 앞만 보고 달려왔던 제게 주는 셀프 선물로 하나 사볼까 했다가 비싸서 엄두도 못 내고 있던 가방이었거든요. 저는 그 가방을 들고 올라가서 남편 얼굴 앞에 들이밀었어요. 오빠, 이 가방 뭐야? 왜 이게 트렁크에 들어있어? 바른대로 말해. 여자 가방이라 오빠가 쓰려고 산 건 아닐 거고 이 가방을 오빠가 왜 산 거야? 아, 아이, 그, 그거? 아니, 요즘 가게 매출이 좋아서 너한테 선물하려고 몰래 산 거지. 아이, 깜짝 서프라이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들켜버렸네. 아, 뭐야. 그런 거였어? 아, 난 또. 아니, 나는 오빠가 나한테 이런 거 선물해 준 적이 없으니까 다른 여자 생긴 건 아닌가 해서 쓸데없는 생각이나 했네.
아, 내가 너 놔두고 누굴 만나. 내 인생에 여자는 너밖에 없어. 깜짝 서프라이즈는 못했지만 그래도 가방 예쁘게 들고 다녀줘. 당연하지. 근데 처음으로 오빠한테 받는 명품 선물이라 들고 다니기 아까워. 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들고 다닐게. 너무 고마워. 저는 가방을 들고 올라오면서 다른 여자가 생긴 게 아닌지 머릿속으로 드라마 한 편 완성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제게 선물해주려고 명품 가방을 사왔던 거예요. 무턱대고 다른 여자 있었냐고 말했으면 생사람 잡을 뻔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아깝고 소중했지만 자주 사용해줘와 선물한 사람이 뿌듯해한다는 말에 정말 자주 들고 다녔어요. 가방 선물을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공휴일이라 회사 쉴 때 일 좀 도와주려고 그 가방을 들고 남편과 같이 카페에 출근했었어요. 평소 오픈 준비부터 오전 파트는 손님이 별로 없어서 남편만 근무했었어요. 오후 한 시 정도부터 알바생들이 출근하기 시작하는데 한 알바생이 저와 똑같은 가방을 들고 온 거예요. 제가 오지랖 떠는 걸 싫어하기도 하고 낯을 조금 가려서 알바생들과 대화를 잘 하지 않는데 가방을 발견하고 반가운 마음에 말을 걸었어요. 어머, 수연씨, 수연씨도 그 가방 샀어요? 저도 오늘 그 가방 들고 왔는데 우리 둘이 오늘 똑같은 가방이네. 아, 그러세요? 제가 직접 산 건 아니고 남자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아, 그래요? 저도 며칠 전에 우리 남편한테 선물 받은 건데 요즘 남자들한테 이 가방이 소문났나 봐요. 여자들한테 좋은 선물로. 그런가 봐요. 어떻게 똑같은 가방을 선물 받지? 아, <laughs> 진짜 신기해요. 그쵸? 그럼 저는 이만 화장실 청소를 해야 할 것 같아서요. 먼저 가볼게요. 알바생은 제가 갑자기 말 걸어서 당황했는지 어색하게 웃으면서 화장실 청소를 하러 가더라고요. 그 뒤로도 그 알바생과 제가 가지고 있던 물건들이 자꾸만 겹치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라면 흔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품들이라 아무런 생각이 없었고 취향이 비슷하다고만 생각하고 제가 좋아하는 향수도 써보라면서 선물해주고 그랬었어요. 그렇게 그 알바생과 저는 친해지가 됐고 언니 동생 하는 사이가 됐어요. 다른 알바생은 금방 그만둬서 정이 안 갔는데 이 알바생은 유일하게 몇 달째 남편과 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계속 저희와 함께 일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죠. 솔직히 새 직원이 오면 다시 처음부터 일 가르쳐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거든요. 그러다 알바생이 갑자기 자기 쉬는 날이기도 하고 제게 할 말도 있다고 잠시 나올 수 있냐는 거예요. 무슨 말이길래 전화로 안 하고 만나서 하려나 조금 의아했어요. 막상 나가니까 밝게 저를 맞이하고 평상시와 다름없이 밥 먹고 쇼핑도 하고 놀았어요.
실컷 놀고 근처에 있던 카페에 가서 음료를 시켜 마시고 있는데 알바생 표정이 심각하더라고요. 음료를 마시지 않고 계속 빨대로 젓기만 하면서 심각한 표정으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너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왜 그래? 그래서 나한테 할 말이 뭔데? 오늘 나한테 할 말이 있다고 부른 거 아니었어? 무슨 말인데 그래? 언니, 지금부터 제가 무슨 말을 하든 놀라지 말고 들어주세요. 저 이제 언니한테 잘못한 거 다 털어놓을게요. 그러니까 저 절대 용서하지 마세요. 야, 너 왜 그래? 잘못한 거라니. 그게 무슨 뜻이야? 알바생은 잘못했다며 용서하지 말라는 말만 반복하며 고개를 숙이더라고요. 그러더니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서 제게 내밀더라고요. 그 무언가는 사진이었고 그 사진의 정체는 임신했을 때 받는 초음파 사진이었어요. 제가 이게 뭐냐는 표정으로 알바생을 다시 쳐다보았고 알바생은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한참 닭똥 같은 눈물만 도르륵 흘리다가 알바생이 겨우 입을 뗐는데 뭔가 제 머릿속에서 이건 녹음을 해야 한다라고 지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몰래 탁자 밑으로 휴대전화 녹음기를 켜서 녹음을 하기 시작했어요. 언니, 진짜 죄송해요. 저 사장님 아이 임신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언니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애초에 언니랑 친해지지 말 걸 그랬어요. 뭐? 그러니까 여기 초음파 사진 속에 있는 애가 우리 남편 애라고? 언제부터 했어? 너네 둘 언제부터 나를 가지고 논 거냐고. 언니랑 친해지기 전부터 만나고 있었어요. 언니랑 이렇게 친해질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언니랑 친해진 뒤엔 하루하루 죄책감 가지면서 만났어요. 헤어져야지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니까 네 말은 나랑 친해지기 전에 이미 둘은 나 몰래 사귀는 사이였고 그동안 나를 감쪽같이 속이고 지금은 이렇게 우리 남편애까지 임신을 했다 이 말이잖아. 언니 진짜 죄송해요. 저 진짜 오늘은 헤어지자고 해야지 내일은 꼭 말해야지 했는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언니도 너무 좋고 사장님도 너무 좋고 그걸 말이라고 해? 아니 어떻게 우리 남편이랑 바람피고 있으면서 뻔뻔하게 나랑 친해져? 내가 얼마나 우스웠으면 그러냐고. 하, 너는 재밌었겠다? 아무것도 모르는 내 뒤에서 이러고 논 거 말이야. 정말 죄송해요. 어차피 다 알게 된 거 한 번만 양보해줘요. 저 임신까지 했는데 언니가 사장님이랑 이혼해주시면 안 될까요? 언니는 아직 애 없잖아요.
알바생은 자신이 끝까지 뻔뻔하게 나오며 제게 남편과 이혼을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수술할 생각 전혀 없고 무조건 나을 거라고, 아빠 없는 아이로 키우고 싶지 않다고 하면서요. 이게 다 무슨 소리인가 싶고 알바생이 하는 말마다 저를 너무 화나게 만들면서 앞에 있던 음료를 알바생 얼굴에 부어버렸어요. 그리고 알바생의 초음파 사진을 제가 들고 나왔고 곧장 남편 카페를 찾아갔어요. 남편 카페 근처에 도착했을 때 온 매무새를 다시 정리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들어갔어요. 남편과 가볍게 눈으로 인사를 하고 남편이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몰래 남자 직원을 불렀어요. 남자 직원에게 바로 물어보긴 그래서 카페 별일 없냐는 시덥지 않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다 자연스럽게 남편과 여자 알바생 사이에 이상한 점 없는지 물어봤죠. 남자 직원은 제 질문에 눈에 띄게 놀라더니 우물쭈물거리면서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저는 익명 보장해주겠다며 괜찮으니 솔직하게 답해달라고 했어요. 지금 다시 생각해도 그때 들은 남자 직원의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 사실은요, 사장님이 여러 알바생들이랑 만나고 다녔었어요. 사적으로. 선물도 해주고 당일치기로 여행도 다니고 한 것 같더라고요. 잠시만요. 그러니까 남편이랑 놀아난 여직원이 수연 씨 한 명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 네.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좋게 네 명은 넘어요. 알바생 자주 바뀌었던 것도 사장님이랑 만나다가 헤어지면 사장님이 그만 나오라고 통보하셔서 그런 거거든요. 이러려고 내가 전에 남자 아르바이트생 뽑자고 했을 때 싫다고 했던 거구나. 나 몰래 뒤에선 알바생들이랑 놀아나려고. 아는 거 있으면 숨기지 말고 싹 다 말해봐요. 그동안 여자 알바생이 자주 바뀌었던 이유가 남편이랑 사귀고 헤어져서 남편이 해고시킨 거였어요. 돌아가면서 한 번씩 사귄 것도 모자라서 한 번에 여러 명을 만나기도 하고 아주 가관이었더라고요. 여자 직원들이 일하면서 친해진 남자 직원한테 저희 남편과 사귀면서 생긴 고민 상담을 했는데 처음엔 상대가 저희 남편인 줄 몰랐다가 나중에서야 모든 상대가 저희 남편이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저한테 사실대로 남편의 불륜 사실을 말하는 게 예의지 아닐까 싶다가도 괜히 남편 결혼 생활 자신이 망치는 것 같아서 말을 할지 말지 고민을 엄청 했다고 하더라고요. 고민하는 와중에 딱 마침 제가 물어봐서 말을 해준 거였어요. 그 알바생 한 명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상치 못한 말에 뒤통수가 너무 얼얼했어요. 게다가 임신한 알바생과 제가 가지고 있던 제품들이 계속 겹쳤던 게 혹시 제가 쓰는 제품들과 똑같은 걸 남편이 알바생에게 선물을 해준 거예요.
혹시나 다른 향기가 나면 제가 의심할 것 같으니 그랬던 거겠죠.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취향 비슷하다고 선물까지 해줬으니 저를 얼마나 한심하게 봤을까요? 아마 그 명품 가방도 알바생한테 줄 선물이었는데 저한테 들켜서 제 선물이라고 거짓말 친 것 같아요. 정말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화가 나고 파면 팔수록 불륜 증거들이 자꾸 나왔어요. 저는 남자 직원에게 사실을 다 듣고 곧장 집으로 와서 선물 받은 명품 가방에 남편 짐을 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가방을 신발장 앞에 두고 남편이 퇴근하고 올 때까지 기다렸죠. 남편이 퇴근하고 현관문 비밀번호를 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내 현관문이 열렸고 저는 들어오지 말고 가방 들고 그대로 나가라고 했어요. 들어올 필요 없어. 네 앞에 있는 가방 들고 그대로 다시 나가면 돼. 네 돈으로 산 것들 다 담아봤는데 겨우 저거밖에 안 되더라. 아이, 가영아, 갑자기 왜 그래? 아, 내가 왜 나가? 혹시 내가 뭐 잘못했어? 잘못? 엄청 했지. 너는 내가 언제까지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아직 아무 소식 못 들었나 봐. 수연이 임신했더라. 축하해. 애 아빠 됐네. 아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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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아니, 수연이가 임신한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아, 가영아, 아, 너 진짜 왜 그래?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뻔뻔한 자식. 수연이도 참 불쌍하다. 이런 놈이나 만나고 말이야. 오늘 수연이한테 다 들었어. 너 수연이랑 만난 지 꽤 됐다며? 그동안 뒤에서 그 짓거리 하느라 재밌었겠다? 아니야, 가영아. 걔가 하는 말 다 거짓말이야. 아, 걔 완전 꽃뱀이야. 나한테 고백하고 거절당해서 일부러 우리 이혼하게 만들려고 수쓰는 거라고. 하, 참 애쓴다 애써. 너 어디까지 밑바닥 보일래? 이제 그만해. 듣고 싶지도 않으니까. 그 가방이나 들고 나가. 내일부터 카페에 나올 생각도 하지 말고. 어차피 이 집도 카페도 내 거잖아. 남편은 무릎을 꿇더니 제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계속해서 아니라고 했고, 저는 남편 손에 알바생의 초음파 사진을 쥐어주고 집에서 내쫓았어요. 남편은 집이며 차며 카페며 다 잃고 빈털터리로 쫓겨났죠. 저희가 집을 전세로 살다가 얼마 전에 제가 자가로 바꿨었는데 그게 신의 한 수였어요. 제가 이런 일이 있으려고 자가로 바꾸고 싶어 했나 봐요. 저는 남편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했고 알바생을 상대로 상간녀 소송을 했어요. 알바생이 직접 이실직고 말했던 녹음본을 증거로 제출했고 당연히 두 소송 모두 제가 승소했죠.
녹음본의 핵심 내용이 다 있었던지라 남편과 알바생에게 위자료를 받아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회사를 다니다 보니 카페까지 운영할 수가 없어서 남편이 운영하던 카페는 여동생에게 맡겼어요. 그렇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 오 개월 뒤 카페에서 일하고 있을 여동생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어떤 여자가 저를 찾는다고 하면서 전에 일했던 알바생이라고 하면 알 거라고, 제가 올 때까지 안 간다고 하니까 퇴근할 때 잠깐 카페로 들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누군지 예상이 갔고 퇴근하자마자 카페로 향했어요. 오랜만에 본 알바생은 마지막으로 봤을 때보다 배가 조금 불러있더라고요. 알바생은 저를 발견하고 일어나려고 하길래 제가 알바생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제가 앉자마자 알바생은 대뜸 남편을 다시 데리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 네 남편 다시 데리고 가. 나 도저히 같이 못 살겠으니까 다시 데리고 가라고. 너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 그리고 다짜고짜 찾아와서 한다는 말이 그거냐? 너도 진짜 웃긴다. 네가 좋아서 이혼해달라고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다시 데리고 가라고? 이런 놈인 줄 알았으면 이혼하라고도 안 했어. 카페 사장인 줄 알고 좋아했던 거지. 나 그런 거지 같은 놈 좋아한 적 없다고. 네가 잡은 게 거지인 걸 왜 나한테 따지니? 내가 구리로 금으로 도금시켜 놓은 걸 네가 좋다고 가져간 거야. 반품을 하려면 나한테 하지 말고 네 시댁한테 해. 야, 금이든 도금이든 네가 다시 가지고 가라고. 너 일부러 이혼한 거지. 이런 놈인 거 아니까. 나 엿먹어보라고 이혼한 거지? 넌 남 탓밖에 할 줄 모르니? 다 네 자업자득이야. 네 행동을 돌이켜보라고. 나한테 이렇게 따지지 말고 네 뱃속에 있는 애 생각해서라도 열심히 끼고 살아. 전 남편을 사장으로 세워놓으니 알바생은 당연히 그 카페가 전 남편 건 줄 알고 꼬신 거더라고요. 이혼하고 자신과 재혼하고 보니 돈 한 푼 없고 오히려 제게 위자료 준다고 빚까지 생긴 데다 취업도 안 하는 백수인 걸 알고 다시 제게 반품을 하려는 거예요. 남의 것을 탐내면 탈난다고, 그러게 왜 굳이 남의 것을 탐내서 그런 봉변을 당하는지, 그리고 자신이 좋다고 꼬신 걸 왜 저한테 와서 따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본인이 잘못을 저질렀으니 그에 따른 벌이라고 생각하고 달게 받으라고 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자 알바생은 주먹으로 탁자를 세게 내리치더라고요. 이미 배는 불러와서 더 이상 수술도 못하는데 계속 끼고 살아야지 뭐 어쩌겠어요. 제가 굳이 둘 인생 망하라고 저주한 것은 아니지만 알아서 망해가고 있는 것 같으니 저는 오히려 지금 이 상황이 너무 통쾌했어요. 저희 카페는 원래도 매출이 좋았지만 여동생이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메뉴들이 추가되었고 빵 같은 디저트도 몇 개 추가되면서 더 인기가 많아졌어요. 여동생이 제과제빵을 했었는데 제 동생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빵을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거든요.
그때 먹었던 빵이 생각나서 동생한테 추천을 했고 동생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혹시나 다른 사람들의 입맛에 안 맞으면 어쩌지 했는데 걱정과 달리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주셨어요. 카페가 승승장구 해갈 때 저도 잡생각 버리려고 일에 몰두하다 보니 초고속 승진을 하게 됐어요. 느슨해지기 시작하면 전 남편과 알바생 생각이 불쑥불쑥 튀어나와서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생각 할 수 없도록 일만 붙잡고 살았더니 의지와 상관없이 고속 승진을 해버렸어요. 비록 안 좋게 끝났지만 결과적으로는 전 남편에게 여러모로 감사하게 됐죠. 그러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전 남편의 근황을 듣게 된 거예요. 그래도 취업을 하려고 노력은 하는지 제부 회사에 전 남편 이력서가 들어온 거예요. 제부가 회사 대표라 바빠서 뒤늦게 집에서 이력서 정리하는데 이력서에 붙은 사진을 보고 너무 낯익어서 여동생한테 물어봤고 여동생은 제 전남편이라고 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제부는 제 전남편이라는 말을 듣고 기겁하면서 이력서를 갈기갈기 찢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자신의 회사에 지원할 수 있냐고 수치라고 하면서요. 그러더니 우리 회사가 그 정도밖에 안 됐냐고 더 열심히 일해야겠다고 다짐했다더라고요. 말하는 게 어찌나 웃기던지 여동생한테 듣고 배꼽 잡으면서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제부는 직원 뽑을 때도 업무 능력보다는 인성을 많이 볼 만큼 정직한 사람이에요. 보통 남자는 주변 친구들만 봐도 그 사람 인격을 알 수 있다고 주변 사람들도 다 정직하고 착했어요. 그런 제부는 혼자로 지내는 제가 안타까워 보였는지 주변에 진짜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연하도 괜찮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나이는 신경 안 쓰는데 이혼녀를 누가 만나주겠냐고 했죠. 저는 그 말 한 번 했다가 제부한테 붙잡혀서 얼마나 설교를 들었는지 몰라요. 이혼녀가 어때서 그러냐로 시작해서 처형이 잘못해서 이혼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런 생각을 하냐부터 한 시간 동안 제부의 침 튀기는 설교를 들었던 것 같아요. 제부는 제게 남자를 소개시켜주겠다고 진짜 괜찮은 사람이라고 한 번만 만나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못 이기는 척 만났는데 역시 제부 주변 사람들은 다 좋은 사람뿐이었어요. 끼리끼리 친구한다더니 그 남자도 제부 성격과 똑같더라고요. 제부가 만나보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호언장담을 했는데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았어요. 그 남자는 마음에 들었는지 적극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저도 나쁘지 않아서 관심 없는 척 하면서 다 받아줬어요. 그 남자는 제가 이혼녀라는 사실을 알고도 소개받았더라고요. 남자는 총각인데 제가 이혼녀인 거 조금 걸리지 않냐고 했더니 제부랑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들어보니 상대방이 잘못해서 이혼한 거고 요즘 이혼은 흠도 아니라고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남자든 여자든 다들 이혼하고도 다시 짝 찾아서 잘 만나고 다닌다고 하면서요. 저는 그 남자를 만나고 나서부터 긍정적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동안 잊고 살았던 제 매력을 발견해주고 늘 좋은 쪽으로만 얘기해줬죠. 그 사람 덕분에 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잘 알게 되었어요. 저는 현재 그 사람과 결혼 날짜를 잡은 상태고 결혼식 하는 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결혼식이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 왜 이렇게 떨리고 설레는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과 함께라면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저의 긴 이야기는 이쯤에서 끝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남의 것을 탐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언젠간 그 벌은 다 자신이 받게 될 테니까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